엎드려 기도하면 주님이 들으시리. 모든 것 협력하여 선하게 이루어지리라. 내 곁에 주 계시니 두려움 전혀 없네. 주님 날 사랑하니 세상이 감당 못하네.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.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. 외치리라, 외치리라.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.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. 외치리 주의 사랑.
요거를 혹시 외우는 건 힘들겠죠? 네. 안 보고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갑자기 지금 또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. 좋습니다. 우리 남성 파트 12, 3마디 오늘 아침에 우리 조금 했었는데요. 여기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. 바로 오 너무 오 하지 마시고 오 발음을 만들어 놓고 한번 해볼까요? 둘, 셋, 넷. 아까처럼. 네, 거기가 너무 올라와야 돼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남성. 하나, 둘, 시작. 셋, 넷.
담대하게 나아가면 밝은 아침 오게 되리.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.
자, 죄송한데요. 이게 일관되게 제 귀에 자꾸 걸리는 게 있는 게 뭐냐면 음을 움직일 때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2번 음표에서 8번 음표 움직이는 것들 있죠. 따라 따라 다 움직이는 것들 있잖아요. 아, 아, 여러분들 다들 이렇게 끊으세요. 이렇게 움직이세요. 이, 나, 보세요. 그 사랑. 아, 미안한데 은자매님 봐봐요. 그 사랑, 그 사랑 하지 마시고 그 사랑 찬양. 좀 부드럽게, 좀 부드럽게 2번 음표에서 8번 음표로 내려왔으면 좋겠어요. 베이스도 마찬가지고요. 그 사랑 너무 꽝 찍지 마시고. 자, 어제부터 그걸 한번 해보냐면요. 주 앞에 소리를 높여부터 한번 해볼게요. 21마디 아홉 남성 하나, 둘, 셋.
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라.
자, 그러면 여러분들 원래 하시던 대로 해보세요. 지금 또 이상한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해보세요. 주 앞에 원래 하시던 대로 하나, 둘, 셋.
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라.
자, 이제 여기서 우리 절충을 합시다. 네, 저희는 하시고 나서 움직이는 음 다음에 나오는 가사 있는 음 있잖아요. 가사를 조금 더 들리게 불러주세요. 움직이는 거는 편하게 지금처럼 하시고, 예를 들어 소리를, 그 사랑, 그다음 찬양 이런 가사들이 움직임 다음에 나오는 가사들이 조금 더 분명하게 들리도록. 남성 파트 한 번만 더 같은 자리 부탁드릴게요. 21 아홉 하나, 둘.
주 앞에 소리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라.
네, 좋습니다. 우리 테너 조금만 한번 해볼까요? 시작.
전파하리라.
베이스 시작.
전파하리라.
다시 해볼게요. 시작.
전파하리라.
네네네.
자, 여러분 다 같이 거기 한 번만 봐주세요. <clears throat> 내 곁에 주 계시니 41마디 앞장 먼저 갈게요. 아, 이거 잠깐만 남성 미안해. 모든 것 협력하여. 이것도 졌지요. 또 악보에게 졌습니다. 남성 파트 언제 이기실 겁니까? 네? 언제쯤 이기실 수 있으실까요?
되겠죠.
되겠죠? 장로님 근데 그 11월 18일에 되면 안 되고요. 11월 17일 오후 3시까지 돼야 되면 돼요.
될 겁니다. 예.
난 장로님만큼의 믿음이 없어가지고 한 번만 해볼게요. 자, 33마디입니다. 남성. 셋, 넷, one.
엎드려 기도하며 주님이 이끄시니
그럴 때 셋, 넷.
모든 것 협력하여
삐쭉 빼쭉 에에에에. 아이, 그건 삐쭉 빼쭉 너무 심하지 않아요? 모든 것 이거 아니고 뭐 깎으세요. 모든 것 협력하여, 모든 것 협력하여. 그러니까 모든 것을 작게, 것을 작게. 그러나 길게. 모든 것 협력하여, 것 협력하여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남성 한 번만 더. 바로 37마디 갈까요? 셋, 넷, one.
모든 것 협력하여
좋아요, 좋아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시작, one.
모든 것 협력하여 선하게 이루시리라.
좋습니다. 자, 이제 올라가서 한 번만 정리하고 마칠게요. 올라가서.